십육 부작 채널에이 십 주년 특별기획 월화 드라마 쇼윈도 여왕의 집 십오 회 및 십육 회 최종회 리뷰입니다. 십육 회 최종회는 시청률 십 퍼센트를 넘어서 채널에이 드라마 역대 최고 시청률을 경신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도 얘기를 계속 이어가면 좋겠습니다. 먼저 간단한 줄거리입니다. 신명섭은 수면제를 먹인 후 흉기에 지문을 묻혀 한선주가 윤미라를 찌른 것으로 조작해서는 라인 그룹을 달라고 김강임 회장을 협박합니다. 한정원을 통해 짝퉁 중국 브로커와 신명섭 간의 대화 녹음 파일까지 확보한 한선주였지만 아이들과 회사에 충격이 없게 하기 위해서인지 일단 신명섭을 회장 자리에 앉게 합니다. 한정원의 폰에서 신명섭이 라헨저화를 중국에 팔아넘기려 한다는 문자를 보고 찾아간 한선주를 이제는 필요 없어졌으니 한정원을 제거하라는 신명섭의 지시를 받은 윤미라의 삼촌 일당이 공격하자 한선주는 신명섭이 윤미라 죽이려 했어요. 지금부터 내가 당신들 삽니다. 라며 자기 편으로 포섭해버립니다. 윤미라의 기억상실이 연기이고 한선주와 공조하고 있다는 걸 휴대폰 메시지를 통해 알게 된 신명섭이 윤미라를 죽이러 와서는 넌 내 욕망을 채우기 위한 꼭두각시였다 라고 하자 윤미라가 같이 죽으려고 집에 가스를 틀어놓고 라이터를 켜려는 순간 윤미라를 제압한 신명섭은 가짜 유서까지 써두면서 윤미라를 욕조에 눕혀 자살로 위장하는데, 이때 의자에 묶인 한선주의 사진이 도착하자 신명섭은 한선주 쪽으로 갑니다. 묶여있던 한선주가 눈을 번쩍 뜨면서 신명섭은 윤미라 삼촌 일당들에게 잡혀 오히려 반대로 의자에 묶입니다. 그럼에도 신명섭은 끝까지 스토커이고 병, 정신병자인 윤미라에게 속아서 한선주를 배신했다고 변명하고 윤미라를 죽인 것은 사고였고 한정원을 테러한 일도 자기는 모른다고 발뺌하면서 이제 윤미라가 세상에 없으니 우리 행복해질 수 있어 라고 말하는데, 이때 한정원에 의해 목숨을 구한 윤미라가 나타나 신명섭을 칼로 찔러 죽입니다.
장례식에서 한선주는 신명섭에 대해 좋은 사람이었다며 거짓으로 조사를 해주고 교도소에서 또 자살을 기도한 윤미라에게 죽지 말고 살아서 벌 받으라고 하고는 신명섭과 살던 집의 쇼윈도를 박살내고 맨발로 집을 나섭니다. 사 년 후 한정원이 라인 회장에 앉아있고 아이들은 유학 중인 행복한 모습이 나오는데 한선주를 죽이려다 실수로 신명섭을 죽였다고 과실범이라고 증언한 데다가 한선주와 차영훈의 도움을 받아서인지 적은 형기를 마치고 나온 윤미라는 한선주와 우연히 만나자 잘못했어요. 그리고 고마워요. 언제 또 볼 수 있을까요? 라고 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사랑입니다. 댓글로도 얘기를 계속 이어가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생각 포인트 다섯 가지입니다. 첫 번째, 엔딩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엔딩마저 쇼윈도인 것 같아서 아쉬움이 많이 드네요. 신명섭이 진짜 흉기를 숨기는 것을 몰래카메라로 찍었고 윤미라를 시켜 조작한 라인 갤러리 거래 내역 원본과 짝퉁 중국 브로커와 신명섭 간의 대화 녹음 파일까지 그동안 그렇게 힘들게 확보했음에도 그냥 신명섭을 회장 자리까지 올라가게 한 것과 장례식에서 신명섭의 죄를 다 덮어준 채 좋은 사람이었다고까지 조사를 해준 것은 아이들이나 회사에 충격을 주지 않으려 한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렬하고 선명한 권성진악의 엔딩이 아니라 쇼윈도 엔딩이었다는 비판을 면하기 어렵겠습니다. 두 번째, 신명섭을 죽인 윤미라는 자살을 기도하긴 하지만 자살에 이르지는 않았습니다. 살인 고의범임에도 과실범으로 빠져나가고 동네 사람들도 사진 등 증거를 인멸해주고 한선주, 차영훈 등도 도와줘서 짧은 형기를 살고 나와 버젓이 살아간다는 것 역시 그동안 봐왔던 윤미라의 심한 악행들 때문인지 그저 해피엔딩이라 반길 수만은 없겠어요. 세 번째, 한선주가 차영훈을 찾아가 부탁한 것은 약물을 달라는 것이 아니라 윤미라를 도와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동안 한선주에게 강한 집착을 갖고 있던 차영훈이 별 활약 없이 퇴장해 버려서 김이 샜습니다. 네 번째, 결국은 그동안 맥없이 당하기만 하던 한선주에 의해 상황이 정리됐는데 은폐하고 적당히 타협하는 해결이어서 한선주가 제목의, 제목처럼 여왕이라고까지는 느껴지지 않네요. 다섯 번째, 그러나 배우들의 명연기는 마지막 회까지 빛을 발했습니다. 특히 전소민 배우를 이번에 제대로 재발견했습니다. 신명섭에게 배신당해 삶의 의지조차 잃어버린 초점 잃은 표정 연기와 기억상실인 척 연기하다가 들통나자 돌변하는 표정 연기, 또 표독스럽게 화를 내는 강한 모습부터 신명섭으로부터 세 번이나 죽음을 당할 뻔하고 여러 번의 자살을 시도하는 약한 모습까지 다양한 감정폭을 아주 잘 연기했습니다. 윤미라 살인미수 사건까지는 아주 정교하게 잘 만든 드라마였는데 마지막 엔딩이 복잡한 생각을 하게 만드는 개운하지 않은 엔딩이어서 드라마 전체에 대한 더 좋은 평가를 주저하게 만드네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